오늘은 수능 29번 문제를 가지고 한번 그 NP, 주어에 해당되는 NP를 가려내고 그 다음에 다섯 가지 동사 형태를 가려내어서 그 NP와 동사 사이를 이렇게 구분짓는 그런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ome prominent journalists, 예, 여기에 이 some이라고 하는 것이 뒤에 요 s가 붙은 명사에 바로 요 복수 형태까지 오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의 명사 구를 이루는데 몇 명의 저명한 저널리스트들은 say 말합니다. 당연히 여기에 복수, 이 복수니까 say가 여기에 이러한 원형 형태로 동사가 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자, 지금은 단문을 공부하니까 이 that은 없애버리면 뒤에도 완전한 형태의 하나의 문장이 오게 되는데 여기까지가 문장이 오게 됐네요. 또 이 접속사니까 요것도 제외시켜버리면 여기서부터 또 여기까지가 하나의 또 완전한 문장이 오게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한번 살펴보면 archaeologist, 예, 여기도 s가 붙어서 복수형이고 그 다음에 동사 원형 형태에 바로 조동사 should가 붙어서 바로 동사가 되는, 바로 본동사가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지금 여기에 이 저널리스트의 some이 붙은 요 저널리스트와 그 다음에 무관사 형태로 어떠한 한정사도 붙지 않은 요 archaeologist의 이 차이는 여기는 몇 명이라고 하는 이 저널리스트를 몇 명이라고 하는 것으로 한정했고 여기에는 모든 고고학자들을 다 포함하는 것으로 우리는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자, 몇몇 저명한 저널리스트들은 말합니다. 뭐라고? that 이하를요. 고고학자들이 should work, 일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예, 이런 걸 우리는 자동사라고 표현할 수 있는데 자동사 뒤에 오는 이런 부사적 수식어들은 주로 바로 어떻게, 왜, 뭐 누구와 이런 것들과 같은 그런 부사구들이 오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자, with treasure hunters, 예, 바로 보물 사냥꾼들과 예, 함께 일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say라고 하는 예, 동사를 기준으로 NP가 예, 구분되어 있고 여기는 should work라고 하는 요 조동사를 기준으로 바로 요 NP가 구분되어 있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 이 because 이하에도 완전한 문장이니까 여기도 예, 한번 구분해 보면 treasure hunters, 예, 여기도 예, 복수 형태의 s가 와 있는 명사구를 이루는 단위가 되겠네요. 예, 그래서 이렇게 자, 보물사냥꾼들이 have accumulated, 바로 요것도 과거분사 형태로 바로 동사의 다섯 가지 중에 하나죠. 거기에 조동사 have를 붙여서 바로 예, 이렇게 본동사가 됩니다. 우리는 이것을 예, 완료형, 현재 완료형이라고 말하고 바로 축적했다. 그리고 여전히 지금도 예, 축적해오고 있는 것이죠. 만약에 뒤에 이 현재 완료의 의미를 명확히 나타내는 부사가 있다면, 예, 그것을 우리는 완료라든지 또는 계속이라든지 뭐 경험이라든지 이런 것들로 해석하는 게 수월할 수 있겠습니다. 자, 어쨌든 지금 여기를 기준으로 지금 바로 여기를 기준으로 예, 바로 지금 주어라고 말하는 NP와 동사가 구분되어 있네요. 자, 보물사냥꾼들이 바로 여기도 보면 valuable historical artifacts, 여기에 바로 s가 붙어서 요것도 지금 아, 하나의 명사구를 이루고 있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것들을 전통 문법에서는 목적어라고 칭했는데 예, 우리가 배우는 문법에서는 요 지금 앞에 나오는 예, 바로 본동사 앞에 나오는 요것을 NP라고 하고 one이라고 붙이고 그 다음에 요것은 이 보물사냥꾼들과 바로 같이 있는 유물이라고 하는 것은 예, 바로 존재가 다른 것이기 때문에 바로 NP2라고 이렇게 예, 이름을 붙여서 바로 표현하게 됩니다. 자, 이런 부분들은 나중에 하겠지만 그래서 보물사냥꾼들은 가치 있는 역사적 유물들을 예, 축적해왔다, 쌓아왔다, 예, 보관 중이어왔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겠네요. 그렇기 때문에 몇몇 저명한 저널리스트들은 바로 고고학자들이 보물사냥꾼들과 함께 일해야 한다 이렇게 예, 주장합니다.
자, 뒤에는 관계대명사가 이렇게 지금 와 있는데 바로 이것은 앞에 있는 걸 수식하는 것이죠. 바로 과거에 대해서 아주 많은 것들을 드러낼 수 있는 이렇게 됐네요. 그래서 여기서는 우리가 구분 짓는다면 이렇게 명사구 동사, 그 다음에 또 주어에 해당되는 명사구 동사, 또 명사구 동사, 이런 것들이 바로 접속사에 의해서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접속사들에 의해서. 자, 이런 것들은 이미 우리 챕터 4에서 문장의 종류, 단문, 중문, 복문에서 다뤘기 때문에 이 다음에 한번 종합할 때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지만 but archaeologists, 바로 여기에도 바로 복수 형태의 명사를 나타내는 말이 있고, 그 다음에 asked라고 하는 과거분사형 동사가 있는데 바로 조동사가 합쳐져 가지고 바로 우리가 말하는 수동태 형태의 그런 동사를, 본동사를 만들어 놓고 있네요. 자, 고고학자들은 요청받고 있지 않다, 질문받고 있지 않다. 뭐 하도록? To cooperate with tomb robbers. 바로 협력하도록. 누구와? 바로 이 무덤 도굴꾼들이죠. 여기에도 그죠? 무덤 도굴꾼들과 협력하도록 요청받고 있지 않다. 그래서 이게 협력하도록 이렇게 말을 바꿨었지만 여기에서 지금 함께 일하는 이런 말을 계속 바꿔 쓰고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여기에는 지금 이렇게 바로 archaeologist하고 동사, 본동사 are asked를 이렇게 구분해서 우리는 명사구와 동사를 구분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런데 이 동굴 사간꾼, 이 도굴, 이 무덤 도굴꾼들이 누구냐면은 요 바로 관계대명사 who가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Have a valuable historical artifacts. 또한 여기도 위치라는 거죠. 또한 가치 있는 역사적 유물들을 가지고 있는, 여기는 가지고 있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여기는 have accumulated라고 표현을 했죠. 자, they quest for profit and the search for knowledge cannot coexist. 여기에 우리가 동사 원형에 해당되는 coexist, 공존하다. 그 다음에 조동사와 이렇게 합쳐져서 이 조동사에 대한 것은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지금 이 부분으로 우리는 바로 명사와 동사를 구분해낼 수 있겠습니다.
자, 어떤 이익의 추구와 어떤 지식의 추구는 공존할 수가 없습니다. 예, 어디에서요? In archaeology, 예, 바로 고고학에서. 자, 그 이유가 뭐냐면 because of the time factor, 바로 시간 요인 때문에 라고 말하고 있네요. 자, rather incredibly, 예, 바로 오히려 믿을 수 없게도 one archaeologist, 예, 바로 employed by a treasure hunting firm said, 여기에 바로 완전한 과거 형태가 바로 동사가 있는데 바로 요 과거형 동사죠. 요 과거형 동사는 요 하나로 바로 동사를 표현할 수 있죠. 그래서 지금 여기에 이 one archaeologist라고 하는 요 단수형 형태의 바로 요 한 고고학자라고 하는 요것이 바로 명사구를 이루고 그 다음에 뒤에에 employed by treasure hunting firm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앞에 나오는 요 명사구를 수식해주는 선택적으로 쓰인 것으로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한 고고학자가 말했는데 그 고고학자가 어떤 고고학자냐면 바로 보물사냥꾼 회사에서 고용되어진 바로 그 고고학자는 말합니다. 여기도 이 접속사가 있고 바로 요 안에도 다시 완전한 문장이 있는데 여기도 접속사가 있으니까 요걸 지워내면 다시 완전한 단문 형태가 나타나겠네요. 자, 그것이 어디냐면 여기까지 본다면 일견하기에 자, archaeologist의 요게 바로 복수형 접미사가 있고 그 다음에 given이라고 하는 동사가 있고 저 동사가 합쳐져서 바로 명사구와 바로 그 본동사를 구분짓습니다. 자, 고고학자들이 받았다라는 거죠. 그죠? Are given. 뭘 받았냐면 6 months, 바로 6개월을 받았는데 그 6개월이 어떤 6개월이냐면 to study shipwrecks architecture. 예, 바로 이 난파선에 있는 유물들을 연구할 6개월을 받았다. 근데 여기 as long as가 있으니까 접속사가 있으니까 받는 한, 뭐 하기 전에 여기도 접속사가 있는데요. 접속사를 빼내고 나면 여기에도 바로 완전한 하나의 예, 우리 단문 구조가 있네요. 유물들이 팔리기 전에 바로 고고학자들이 그 난파선의 유물들을 연구할 6개월을 제공받는 한 no historical knowledge, 여기에 knowledge는 셀 수 없는 명사니까 지금 어떠한 형태도 없이 어쨌거나 여기서 바로 이것이 명사구를 이루고 있고 바로 이 명사구가 부정 형태니까 바로 동사를 부정해주면 되겠네요. 자, 어떠한 역사적인 지식도 발견되어질 수 없다. 예, 의미상으로 보면 놓칠 수 없다. 이렇게 돼야 되겠죠. 그죠? missed가 돼야 되겠습니다. 예. 자, 그래서 다 한번 같이 연결해 보면, 요거 일단 구분 지어 보면요. 그래서 여기에 바로 요것이 요건데, 그죠? 바로 여기 돼 있고, 바로 실제로는 요거다. 동사구가. 그리고 지금 여기에서는 바로 요것이 바로 복수형 나타내는 어미고 바로 동사와 구분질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they are sold, 여기도 이렇게 구분될 수 있네요. 그죠? 그리고 여기서는 이렇게 구분되네요. 그래서 우리는 전통적으로 이런 것을 주어 동사의 구분이라고 하는데 엄청나게 쉬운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반대로 여기에 yes가 있고 여기도 s가 있네요. 그래서 여기가 근데 뒤에 여기 from부터는 바로 수식해 주는 거죠. 그죠? 그래서 여기에는 지금 요 과거형 형태의 동사가 바로 여기 봐 이렇게 돼 있네요. 뒤에 요 이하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선택적으로 쓴 것이죠. 그죠? 어디 출신의 고고학자와 그 보조자들이 필요로 했다. 뭘 필요로 했어요? More than a decade of year-round conservation. 바로 <clears throat> decade는 10년이니까, 그죠? 10년 가까이 어떤 보존 기간 이상을 필요로 했다. 뭐 하기 전에요? 여기도 접속사니까 여기서도 여기까지가 완전한 바로 단문으로 보면 주어가 있고 could catalog 이 동사 원형하고 조동사가 합쳐져서 동사가 되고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구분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들이 심지어 예, 카탈로그 하는, 목록하는 건데 바로 all the finds 바로 그죠? 이렇게 우리가 예, 바로 이 한정사에 의해서 명사구가 형성되는 걸 우리는 앞에서 배웠습니다. 자, 모든 발견물들, 유물들을 목록하는 데조차도, 하기 전에조차도 보존하는데, 그죠? 10년이나 걸렸다. 예, 어디에 목록이냐, 언제 거냐면, 11예, 11th century AD wreck이죠. 예, 그들이 발굴했던, 여기도 관계대명사가 생략된 것으로 볼 수 있네요. 자, 예, 그래서 여기서 지금 예, 정리해 보면 여기에서 이렇게 여기 예, 주어를 나타내는 바로 명사의 의미가 있고 여기에 동사가 있으니까 이렇게 구분 지을 수 있겠네요. 자, then 그런 다음에 to interpret those finds, 예, 그러한 유물들을 해석하기 위해서 they had to learn, 바로 여기도 그죠? learn이라고 하는 동사 원형 형태가 나오고 조동사가 이렇게 합쳐져서 동사를 미루고 여기 이렇게 바로 구분을 지을 수 있네요. 그들은 배워야만 했습니다. 뭐를? 러시아, 불가리아 이런 언어들을 예, without which they would never have learned. 예, 그들이 예, 바로 the true nature of site. 예, 여기에 지금 요것이 바로 예, 바로 요 부분이 좀 특이하게도 이것이 바로 이 가정법으로 쓰인 경우네요. 예. 요즘 which는 당연히 이런 언어들입니다. 그러한 언어들이 없었더라면 그들은 예, the true nature of the site, 예, 바로 그 예, 유물들이 있는 그런 예, 어떤 그런 진실한 어떤 그 특성을 예, 배울 수 없었을 텐데 라고 말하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여기도 그죠? 예, 해석하기 위해서 그들은 러시아도 배웠는데 그러한 예, 것들이 없었으면 그들은 예, 배울 수 없었겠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Could commercial archaeologists, 예, 바로 여기는 의문문이지만 여기에서 그죠? a라고 하는 한정사가 여기까지 영향을 미치고 예, 상업적인 고고학자들이 have wait, 예, 과거 분사형 동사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이렇게 바로 예, 동사가 돼서 여기를 이렇게 구분 질 수 있겠네요.
예, 바로 기다릴 수 있을까? 뭐를 more than 이상을, 10년 이상을 so before selling the finds, 그러한 유물들을 발견하기 전에, 팔기 전에. 그래서 이 상업적인 마인드에 있는 사람들은 그것을 기다리지 않고 팔아버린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이 타임 요소라고 하는 것이 바로 여기에 공존할 수 없다. 여기에서, 그죠? 그것 때문에. 이렇게 우리는 글을 읽어 나갈 수 있겠네요. 예, 점점 이제 글이 내용의 의미들이 점점 분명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바로 우리가 전통적으로 주어라고 하는 것과 동사를 구분하는 방식인데 그것을 한번 바로 구분해 보았습니다. 지금까지 배운 바로 명사구를와 그 다음에 동사를 구분짓는 그런 연습을 해보았습니다. 오늘 이만 마치겠습니다.